자, 사백육십칠 번 보겠습니다. 사백육십칠 번. 자, 이런 것도 뭐 푸는 방법이야. 뭐 정석적인 풀이 방법도 있지만, 예. 함수가 이게 지금 다 다항함수죠? 그럴 땐 그냥 로피탈 정리 쓰겠습니다. 자, 저거를 미분을 할 건데, 오케이? 어, 미분을 할 거예요. 이거를 미분을 한다. 미분을 한다는 게 로피탈의 정리를 한다는 거지. 미분이 아니라. 미안. 자, 로피탈의 정리는 미분을 할 때 분모 분자를 미분합니다. 오케이? 어. 그럼 분모 분자를 미분한다는 건 분자는 미분하면 일이니까 쓸 필요가 없고, 어, 아니 분모는 분자는 어떻게 돼? n 곱하기 x에 n 마이너스 일에다가 플러스 삼 이렇게 되네. 그 다음에 요거 일 집어넣으면 얘 뭐예요? 그냥 n 더하기 삼이네. 그걸 저기다 집어넣으란 얘기죠. n은 일부터 십까지 n 더하기 삼. 그럼 이게 뭐야? 이거 그냥, 그냥 하면 되죠. 이거 일 넣으면은 뭐야? 일 더하기 삼이고, 아니면 제일 좋은 거는 뭐야? 이거 n이라고 하지 말고 여러분, 그지? n이라고 하는데 그냥 k라고 바꾸면 우리 공식 기억나죠? k 플러스 삼. 분배하면은 뭐야? 일부터 십까지의 k 더하기 k는 일부터 십까지의 이게 삼. 그럼 얘는 뭐야? 삼이 열 개 있다. 그죠? 열 개 있는 게 왜 그래? 이거 처음, 아니, 마지막에서 처음 빼고 일 더하는. 그럼 얘는 계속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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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해서 삼이 열 개. 이런 뜻이고, 얘는 일부터 십까지 더하라는 이야기니까 오십오. 그러면 얘가 뭐예요? 정답은 팔십오 해서 오 번이 정답입니다.